안 들켰겠죠? 후!
合図してやらねばな。櫓の火が見えるはずだ。
여기 우리 땅이다, 이 새끼들아.
頼むぞ、竜蔵。
출발. 출발 비디오 세상. 뒤져.
一人も残すな。
전부 죽여. 미친놈들이. 아! 공중에 있는 얘를 죽이 때리네. 뒤져. 아, 적인 줄. 미안. 끝났나요? 아우, 얘를 못 잡냐, 얘들아. 얘를 못 잡아가지고 안달이야, 얘들아.
これで最後だ。食い物を探そう。
끝.
いかがでしたか？ここじゃないな。
こっちはさっぱりだ。
후.
ほら、食料を運ぶんだろう。
고맙냐? 장첸?
食い物がねえ。
없다고?
櫓にもなかった。他にはないか。もうこのムクロと紙の山だけだ。見せろ。お前読めるのか。漢書ならば多少はな。いつの間に。孫子を学んだ折だ。
ここは中継所だったようだ。兵糧は今頃船に。
헐. 조졌네.
船は港だ。追いつけやしない。砦は奪った。まさかお前。
장첸 빡쳤어.
話を聞こうか。
이야기를 들어보진데 어찌할 셈이라니.
まずは 様子を探ろう。
몽골군 상륙지 조사하기. 경보 울리지 않게 하기. 아, 여기 밑에? 여기 내가 털었는데?
浜に蒙古の小舟がある。蒙古の陣はまさか突っ切るとか言うなよ。硬い防備に急兵か。
와, 존나 많아.
正面からでは難しいな。仲間を敵陣に送り込むのはごめんだぞ。あの火薬に火矢を放ってはどうだ。ひととき気は引けても浜から目を離すことじゃねえな。急兵を崖に置け。注意を引きつけた隙に船を盗もう。砦のことはまだ気づかれてない。奴らは気もしない味方を待つことになる。船を盗むまで時を稼いでくれ。
화사형님 안녕하세요.
その後は森に逃げ込め。合図を出したら好きなだけ暴れるんだ。行くぞ、浜に降りよう。聞こえたな。
여기로 내려가잖아.
頭、見ててください。
お前の戦い方、長尾家の刀比べを思い出した。お前は手立てを選ばん。勝負だからな。お前も本気だったろ。さてね。何が言いたい。別にただ思い出しただけだ。
안경을 빠졌다고?
またいずれ話そう。
안경 좀 가야겠네?
死なずに済んだな。
주말에 여나?
用意ができたようだな。松明を。
그쵸?
頼んだぞ。
와!
さすが俺の仲間だ。あの日を見ろよ。
사스가 올해는 아카마다. 쩔었다. 뒤져! 정신 없나 보네 진짜로. 불 끄느냐고. 오케이. 배 훔쳐!
急がねばならぬ。
훔쳐. 가자!
貝を持て。
아, 그래요? 아, 안경 다리 빡치는 만큼, 안경 다리 부러지는 만큼 빡치는 것도 없는데. 알보다는.
ここまでうまくいくとは。
이거?
火に気を取られるからな。音 を立てるなよ。
인터넷 팔아요. 사자잉.
食い物を探そう。
와, 식량. 오케이. 야, 밥 먹으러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 대단하구만.
ない。刀比べは煩わしかったのか。気づいてくれたか。何もないな。早く言えばよかったものを。言いたくても会えなかったからな。いいさ、昔の話だ。
밥 때문에 여기 들어왔어. 하긴 식량을 몽골군들이 다 가져갔으니까. 밥도둑. 네, 밥도둑이네.
ないな。兵糧はあったか。
아이씨, 몽골 새끼들은 못 처먹는 거야 그러면? 아, 다음 배에 있다고? 웃기는 놈들이네 이거. 어? 아, 그쵸? 난 많이 찾았는데 넌 없냐?
聞こえたか。4人、いや5人はいる。逃げ場はないな。戦うぞ。
오케이.
てめえら、いい船だな。さあ急ぐぞ。
<laughs> 안녕하신가? 멋진 배구만? <laughs> 개멋있네. 아, 미호크 목소리구나! 미호크 목소리네, 장첸.
州兵がいるぞ。弓はあるか。お前は。
뭔 소린가 했네.
した。
누군가 했네.
正面から突っ込むのかよ。新手が来た。
미호크 목소리였네, 미호크.
殺せ。
아이씨, 누군가 했네. 아, 계속 머릿속에서 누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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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는데. 미호크였구나. 미호크 장첸. 아! 한 마리. 세계 최강의 검 쥬라크 미호. 병력일섬.
ここにもなけりゃ次の船にあるはずだ。俺が行こう。ここは任せる。流行るなよ。
오케이, 걱정하지 마세요.
백길이 다 이어져 있네요. 뭐라는 거야? 넌 저기 전쟁 났는데 구경하고 있냐? 미친놈아? 아, 문 안 열어지네요. 위에서 올라가야 되나? 아, 이때 필요한 게 방울인데. 아, 그냥 솔직히 싸워도 이기는데. 가만있어, 가만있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가만있어.
Нэг юм харсан та.
어?
За.
오케이, 뒤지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누구 갇혀있는데? 돼지 갇혀있다, 돼지. 안녕, 돼지야. 꼴꼴. 깔깔. 곰인가? 곰이구나. 곰이구나. 곰이었어. 돼지인 줄 알았어. 안돼! 아우, 아우, 파도. 아, 인간보다 곰이 더 세, 진짜로. 당연한 건가? 인간보다 곰이 더 센 건 당연한 건가? 뒤져라. 족장이라고?
뭔 소리여. 위에. 아, 몰라요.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딴 게임 중에 물어보지 마. <laughs> 뭔 소린지 몰라. 맘대로 해, 맘대로. 태호님이 허락해줘요. 태호님한테 물어봐, 태호님한테. 딴 게임 하고 있잖아, 지금 나. 아저씨야. 끝났나? 아저씨 찾았어? 다음 배로 가라고? 없던데? 아, 찾는 게 뜨네요, 저기. 재밌어요. 완전 재밌어.
これは何だ。
몽골군 전진 계획안. 칸의 명을 받들어 북부 토요타마 지역으로 1,000명의 병력을 파견한다. 1,000명! 이즈하라 지역 전역에 보급망을 유지할 것. 임무를 다음과 같이 하더란다. 바타르 아지무 코가치현, 누가이 아리아케 코츠치현, 테무게 야리카와현, 알탄 우츠노마, 바르토 키니아 도구신 조가쿠현.
蒙古の兵略図か。竜蔵と話そう。この船にもないか。何かあるはずだが。
아이씨, 식량, 아이고. 식량이 어디 있는 거야? 안 돼! 좆됐다. 이거 어떡하지? 올라갈 수 있나? 어? 어떡하노 이거? 아, 저기 있죠. 아이고, 올라가지를 못해. 올라가! 젤다처럼 오픈 월드예요. 예. 게임 자체는 젤다처럼 오픈 월드인데 난 젤다보다 재밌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류조!
아니 근데 식량을 찾아도 어떻게 갖고 오려고 여기서? 배는 존나 크네. 몽골에서 여기까지 배 타고 왔다는 거 아니야? 배도 잘 만들었는데? 기술력 보소?
奪われた兵糧はどこへ。
야야야야. 와 뭐야, 꼬꿍갑이야?
あの程度へでもねえ。
꼬꿍갑이야? 얘 누구지?
これで安心。
助かった。
다고래.
助太刀なんてなくても倒せたぜ。だろうな。あのデカっ腹見たか。食い物は奴の腹ん中だよ。
식량을 다 먹어치웠대. 라인하르트. 어? 어, 배 불태우는 거 보소.
師匠、俺たちの食い物が。竜蔵、逃げるぞ。 泳げるか。
아, 식량 여기 있어?
それしかねえんだろ。今回ってる。
간다고? 가자!
見つからぬよう隠れなければ。
파르타.
あそこに身を隠せそうだ。食い物持って帰るって約束したのに空手で戻るとはな。別の手を考えよう。それまでに全滅しちまうぞ。船でこれを見つけた。敵の兵略図だ。補給路が乗ってるか。地図も書かれていた。役に立とう。よこせ。抜け駆けするつもりか。俺は奴らを養わなきゃならん。お前とは違う。
와, 미호크랑 조로 신경전 오지네.
そ の地図がいるんだ。金田の木には来てくれるな。約束しよう。
Good.
姿を見られるな。お前のようにか。
늑대무리. 류조의 설화. 초립단 낭인 영업하기. 해결. 3.
ユナにまた会わねば。
자, 무쇠갈고리 준비가 거의 다 됐다고 하죠. 저것만 하면 이제 아마 1장 끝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끊겨요? 여기 좀 가자. 여기 깨자, 여기.
업그레이드 8개, 2개. 미친. 황금사찰로 갈까? 도공, 병기공, 조궁장 2214. 더 사냥꾼 8개는 뭔데? 여기 말고 핑은 여기로 찍어놓고 갔다 오자.
蒙古の奴ら石碑にも傷一つつけてない。
사람 북적북적해졌다잉? 처음에 몇몇 없더니.
日中は隠れ。
鎧を仕立て直しましょうか。
예예예.
これで安全です。
助かった。
Good. 야, 검쟁이
太刀についてのご用があればお役に立ちましょう。
없네.
酒井様、十分な素材をお持ちください。
취사해라.
狐の数が前
곡물재단.
より増えてると思わんの。
도둑의 복면.
奴ら火薬玉を投げた。
まさか素手でか。
ああ、何かに当たるまで殿と雷を出さない。
오, 보급품 100개.
太刀の切れ味を鮮やかにいたしましょう。お待たせしました。
Good. 여기로 가면 더 사냥꾼 8개는 뭐야? 새로운 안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승려에게 돌아가십시오. 안장? 말 안장 말하는 건가? 전기 다 찾아서 그런가? 개수대로?
ユナに話を聞いてみねば。
오케이.
아줌마. 아, 아줌마래.
旗をお持ちでしょうか。
할아버지 갖고 왔어요.
ちょうど今、足立家について記された巻物を読んでいたところです。初代は対馬の始祖と呼ばれてたそうですが、その言われはご存知ですか。
島中にあるかがり火台と有明の黄金寺を建てたからだな。叔父上の城の守りを強くする際は足立殿も手を貸してくださったらしい。建物の弱みを見つける際もあり、槍川の反乱の折も尽力された。
오. 오.
さようなことが。
오.
教えてくださり恩に来ます。
고맙냐? 돈 내놔.
感謝の印としてこちらをお納めください。お達者で。
창공질주 마치 창공 활동할 듯한 안장입니다. 오케이. 여기는 초립단 야영지로부터 갈게요. 그게 더 빠르지? 응. 응.
来い。
하이루. 여우굴인가? 아! 미안. 형이 미안해.
そら走れ、そら。さあ来い。
도적들인가? 죽어! 낚일 뻔했어. 낚일 뻔.
すまなかった。殺さないでくれ。
끝인가? 끝이냐? 호호호 호호호. 잉? 어디냐? 70m? 걸어가, 걸어가. 여우굴인가? 여우굴. 아, 생존자 야영지가 또 있군요. 아씨, 여우굴 나오라고요. 야영지 같은 거 나오지 말고요.
お体をいたわってください。
ご遠慮なくご覧ください。
안 봐. 칼장인.
お方を使い。
金になると思ったのか。
役立つものばかりです。
예. 궁술맨도 없네, 여기는.
来てくだ
뭐야?
さったのですね。
왜? 야, 신화 아는 사람 없냐?
お酒が一滴も見つからない。
퀘스트 줘!
手に入りにくいものが揃ってますよ。
오이씨. 이게 뭐야?
どうぞ。また頼むぞ。どうかご自愛ください。
사면 뭐가 좋은 거야? 일단은 여기로 갈게요. 여기도 가야 되거든? 밑에 거 하고, 밑에 거 쫙 마무리하고 1장 마무리합시다. R2를 길게 누르고 네모 동그라미 세모. 예, 알아요? 가자.
お前ほどの馬はいない。
야, 진짜 멋있다. 흑백도 흑백만의 감성이 있어. 어, 뭐예요? 진존이 쇼브 콜? 아, 덤벼. 아, 도적놈들 진짜. 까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앙, 김어찌? 잘가. 가자. 도적놈들.
かけろ。
냄새나는 도적놈들. 어디죠, 여기는? 뭐야, 이거? 아, 온천이군요.
お
아, 체력 회복했는데. 엉덩이 보여드릴까요, 엉덩이? 엉덩이! 귀여운 엉덩이! 엉덩이?
명상 주제는 하하우에.
母上は湯治に来た時すら髪を下ろしてくださらなかったな。
머리칼만은 젖지 않게 하셨다고? 그냥 머리 말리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길어가지고. 아, 어디로 가죠? 여기로 갈게요. 길도 뚫을 겸 여기로 가자. 저쪽 해안선 근처네. 야, 바다 근처에서 온천욕 하면 무슨 느낌일까? 좋겠다. 나도 하고 싶다. 온천 가고 싶다. 아, 유황 온천 가고 싶다. 진짜 좋아하는데. 이 시국만 아니었어도, 씨. 아오이 마을. 아오이? 아오이 소라. 히타치도 요타. 어, 뭐야?